성실하게 던지고 열심히 던졌어요. 그런데 어디 가가지고 뭔가 해서는 안 되는 약물을 했어요. 다른 분과 뭐 가깝게 지냈어요. 그래도 170억 주겠습니까? 이때 나오는 170억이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조건이 베스트일 때 170억이라는 말이에요. 실무자가 있어요. 실무자가. 노트북 하나 사야 돼요. 그런데 사용자예요. 사용자들. 아니 디자이너가 아이고 저는 삼성 말고 맥킨토시 써야 되는데요. 아이고 알았습니다. 저희는 맥킨토시 안 다룹니다. 끝이에요. 거기서 끝. 거기서 끝. 마이크로소프트사 소프트웨어 팔아야 되는데 아이고 저희는 한글 씁니다. MS 안 씁니다. 여기서 끝. 그렇습니까? 제조 부팀장, 서비스 팀장, 마케팅 본부장 다 한마디씩 거들죠. 프로젝트 임원, 컨설턴트, 예, 김경민 대표 와가지고 또 한마디 하죠. 전략팀장, 전략상무, 기술 임원, 그리고 CEO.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직원 및 직급 계층과 여러 미팅에서 비토를 논단 말입니다. 그래서 실무자가 와 이거 좋은 것 같아요. 1차 미팅, 2차 미팅에서 해서 드디어 이 실무자 입장에선 자기도 승진하고 싶으니까 자기 승진하고 싶으니까 자기 팀장한테 보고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 실무자 입장에서는 보고하려 그러면 아 일단 내가 이해가 되고 마음에 들어야 되죠. 그래서 나한테 와가지고 아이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보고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예, 하기로 했습니다. 계약서 쓰면 됩니다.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laughs> 안 되는 거예요. 비토를 놓을 사람이 앞으로 그냥 수두룩 빡빡이에요. 수두룩 빡빡. 탁월한 영업은 이 실무자가 나와 이제 동반자 관계가 됐죠. 탁월한 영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만나서 초기 미팅을 진행한 이 실무자가 사내에서 비토를 놓을 수 있는 수많은 이해당사자들의 비토를 이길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크게 보면 5가지 비토 그룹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용자가 있어요. 실제로 이 일을 사용하는 사람들. 두 번째, 영향력 행사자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의사결정자가 있어요. CEO가 있습니다. 구매자, 내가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정보관리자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데이터베이스로 관리하고 CFO실, CTO실, CSO실, CMO실, CHO실 다 있어요. 그래서 잠재 고객이 이해관계자들과 제품 평가 결과를 공유하고 적절한 선에서 만족이 된다면 미팅이 예약됩니다. 팔로우 미팅이 예약되고 PT를 준비하는 단계, 상대방은 경쟁사와 비교를 해서 제안서를 평가하는 단계, 고객이 제품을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구독하는 단계. 기본적으로 이 5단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프로 영업맨들은 맨 위에서 만족하지 않고 클로징 단계까지 갈수록 갈 수 있도록 엉덩이를 꽉 조이고 긴장을 더 하고 클로징 단계, 즉 도장 빨간색을 볼 때까지 달린다는 이야기요. 그래서 저도 M&A 협상을요, 정말 감사하게도 13번이나 참석을 했더라고요. M&A를 13번 참석을 했고 그 중에서 13번 중에서 7번을 최종 성사까지 가고 나머지는 중간에 이렇게 흩어지고 여러 가지 이유에 있어서 흩어지고, 그러니까 저도 승률 50%는 나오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어떤 협상인데 정말 한 3,800억짜리 협상이었습니다. 제가 협상 단장은 아니었어요. 단장은 아니었지만 마지막으로 협상 사인하는 날 그 프린터 들고 가는 거거든요. 사인하기 직전이면 프린터를 들고 갔지만 상대방이 그거 보면 안 되죠. 아, 이놈들이 지금 오늘 도장 찍으러 왔구나 하면은 무리한 요구를 또 해버리니까 몰래 옆방에다 숨겨놓고 <laughs> 그리고 나도 보는 거죠. 상대방 지금 프린터 가져왔나 나도 보는 거예요. 숨겨놓고 마지막에 협상을 하고 저녁 10시 반이 돼가지고 마지막에 협상을 끝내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면서 상대방 협상 담당자랑 저희 협상 막판에 우리가 3명이 도장을 찍고 왔는데 그 3명이랑 정말 죽을 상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일종의 서비스입니다. 협상 상대방을 위한 서비스예요. 18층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거예요.
그날 따라서 저녁 10시 반, 네, 안양이었습니다. <laughs> 저녁 10시 반 인도권 근처에 모 백화점에서 닫히는데 이게 너무 늦게 닫히는 거예요. 빨리 닫혔으면 좋겠는데 이게 딱 닫히는 순간 목소리는 들릴 수 있으니까 그 세 명의, 저랑 선배님 두 분이 있는데 그 세 명의 선배님과 부둥켜 안고 소리는 못 내고 위에서 들릴 수 있으니까 부둥켜 안고 소리는 못 내고 드디어 협상 타결했다. 드디어 이겼다. 뭐 이겼다. 내지는 회사에서 주었던 룸이 있었습니다. 그 단가가 있었어요. 뭐 엄청나게 많은 금액입니다. 1,000억이 넘는 금액의 룸을 우리가 추가로 확보하고 그 정도까지 양보하라고 해줬는데 그 정도까지 양보하지도 않고 어쨌든 타결을 했거든요. 세 명이서 부둥켜 안으면서 막 1층까지 내려오는 거죠. 이 내려오는 속도가 막 너무 느려. 이게 막 환호성을 지르고 싶은데 근데 1층까지 막 이러면서 18층에서 1등까지 막 그 밖이 보이는 엘리베이터였어요. 그 안양에 있는 그 야경을 보면서 막 셋이서 이야 하면서 내려왔던 기억. 그리고 1층에 와가지고 막 하이파이브 하면서 이야 뭐 1층에서 아무도 없는 문 닫았죠. 백화점 문 닫았을 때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전문가 영업, B2B 영업이 일종의 협상과 협상이라고 하는 게 윈패가 아니잖아요. 윈윈이잖아요. 그거랑 굉장히 비슷해요. 협상을 잘하는 담당자들도 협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윈윈 협상의 경우에, 특별히 윈패 협상은 좀 다릅니다만 윈윈 협상의 경우는요, 다양한 옵션들을 얼마나 많이 개발하느냐에 따라서 협상의 성패가 갈라집니다. 상대방과 내가 갈등 관계에 있단 말이죠. 아니, 만년필을 1억에 달라. 나는 8천만 원, <clears throat> 나는 1억에 팔고 싶어요. 상대방은 8천만 원이에요. 내가 받은 룸이 회사에서 경영자에게 허락받은 룸이 9천만 원이에요. 1천만 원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결국은 그러면 경영자한테 막 공격해버린다고요. 경영자를. 이 정도 안 깎아주고 어떻게 합니까? 사장님은 왜 이렇게 이익만 챙기려고 합니까? 사장님이 직접 나가시겠습니까? 막 이런 이야기 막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경영자 입장에서는 와, 입장 곤란합니다. 굉장히 입장 곤란해요. 그러면 옵션들을 많이 준비해놔야 됩니다. 이게 BATNA라고 통상 협상 언어에서는 합니다만 다양한 옵션들을 준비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해야 돼요. 보세요. 선금 주시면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을 제외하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물류를 배송을 직접 한번 해주시면 저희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사후관리 저희가 2년입니다만 1년으로 줄여주신다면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교육을요. 저희 강사진들이 좀 그래서 저희 쪽에 오셔서 받으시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포장하는데 저희가 비용이 사실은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포장을 그냥 폴리백으로 단순하게 한다면 그렇게 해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만년필 이거 1,000만 원 더 깎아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스티커 작업이 저희가 필요한데 이거 직접 하시기로 한다면 그 정도 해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 결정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경영진 설득하겠습니다. 5군데만 좀 추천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한번 들어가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 대표님 직접 만나게 해주십시오. 제가 대표님 앞에서 직접 한번 PT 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옵션들을 개발해서 영업 담당자와 경영자가 가지고 있으면 제 눈만 오늘 보시는 분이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가지고 있으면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협상의 금가루와 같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참 딱딱한 어떤 물건에 금가루가 뿌려지면 굉장히 고귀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추천하는 거, referral 하는 거 있죠. 어떤 고객이 자사 제품이나 서비스를 사용하면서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면 주변의 잠재 고객들을 전환시키는 것도 쉬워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옵션을 통해서 클로징하는 단계를 좀 만들어 보시고, 클로징 할 때는 반드시 referral을 요청하는 겁니다. 추천을 요청해서, 아니 누가 추천하셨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한번 연락드리게 됐습니다. 그러면요, 거의 70% 이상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떠세요? 주변에 보험 영업하시는 분들 꽤 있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아, 저는 필요 없어요. 그러면 아이고 그러면 뭐 2명만 한번 추천해 주세요. 이게 거절의 마지막 단계 요청인 거거든요. 그래서 거절은 시작이다, 이런 격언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나 동종업계 같은 더 넓은 비즈니스 서클에서 추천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전문가 영업을 할 때 사람이 사람을 추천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어때요? 요즘은 내가 아무리 아는 사람이어도 1대1로 추천하는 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거. 내가 의사여도 아이고 이거 필터 내가 바꿨는데 좋아. 아, 이거 써보세요. 라고 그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추천한다는 거 너 돈 받고 하는 거야? 이런 오해받기 싫으니까 잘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뭐가 발전합니까? 대한민국도 그렇지만 미국도 그렇고 선진 사회로 갈수록 뭐가 발전해요? 이너서클 네트워킹 클럽들이 굉장히 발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게 뭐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고 그게 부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만 자연스럽게 그렇게 생겨나는 이유가 있는데 뭐냐? 내가 신뢰하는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어야 이 아주 치열한 집적화된 정보 공유의 사회에서 믿을 만한 정보를 내가 select하거든요. 그래서 가인지 성장 클럽이죠? 그냥 두 개만 가져온 겁니다. 다양한 네트워크, 가인지 성장 클럽은 그냥 가져온 게 아니에요. 가인지 성장 클럽은 가인지 캠퍼스 멤버십을 가입하고 <clears throat> 가인지 경영 MBA나 가인지 경영 성장데이를 하신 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오프라인으로 모여서 양재동에 있는 AT센터 5층 그랜드홀에서 모여요. 여기서 모여서 오프라인 교류도 하고 특강도 듣고 저도 강의하는 그런 모임입니다. 가인지 성장클럽의 멤버십 회원이시라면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만나서 얘기하면 최소한 가인지 성장클럽에 온 경영자분들은 어때요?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 비즈니스는 하면 사랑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스피릿과 방향성을 가지신 분들이니까 어느 정도 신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서로 거기서 소개도 받고 연결도 하고 거래도 하십니다. 이거예요, 이거. 네트워킹과 인맥의 중요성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가 자료로 드릴 거예요. 오늘 요약하고 자료 안내해 드릴게요. B2B 영업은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존재합니다. 이 이해관계자가 통상 5개 그룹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용자, 구매자, 기술 담당자, 재정 담당자, 자문 담당자 5개의 그룹이에요. 그러니까 B2B를 영업하려면 5개 그룹의 동의를 얻을 만한 요소를 나의 제안서에다가 빡 담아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더 단순하게 보자면 B2B 영업은 품질, 가격, 그리고 옵션. 맨 처음에 A 단계에서 품질을 시작했다가 B 단계에서 가격으로 갔다가 C로 넘어와서 옵션으로 마무리되는 순서를 거친다. 그래서 A 단계에서 제시할 수 있는 품질의 수준, B 단계에서 최대 할인할 수 있는 가격의 수준, 그리고 그 할인 요청을 커버하고 방어할 수 있는 옵션들 다양하게 개발해 놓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자료로 드릴 거예요. 영업 네트워킹 풀을 활용해서 영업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만나러 갈래야 만날 사람이 없는 거죠. 자, 제공 자료 2024년 CEO 모임, 박람회, 교육, 세미나, 컨퍼런스. 이게 나의 영업망을 넓힐 수 있는 대한민국 사회에서 2024년 기준 영업 캘린더라고 제가 붙였어요. 자, 엑셀 자료. 네, 이거 저희가 담당자가 지금 레알 현재 기준으로 이번 주에 업데이트했어요. 어젯밤 10시 반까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지금 2024년 기준 서울에서 혹은 지방에서 가까운 해외에서 어떤 CEO 모임, 박람회, 교육, 세미나, 컨퍼런스가 있는지 모아놨습니다. 가인지 캠퍼스 멤버십이라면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경영자의 실력이 조직의 실력이고 직원의 실력이 조직의 미래입니다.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